어, 제가 암을 진단받고 제가 자연치유를 공부하면서 암 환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선 그러니까 치유가 일어나려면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되는지를 알 필요가 있죠. 그래야지. 그래서 뭐 제가 오대산에 할 때 거기 막 거기 이장님이 막 찾아오시는 분이 많대요. 꼭 거기서 치병이 암 낫는 건 아닙니다. 예. 근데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다 똑같이 따라하려고 하시는 거거든요. 따라할 필요가 없습니다. 치유 조건을 알고 나의 상황을 알면 나한테 딱 맞는 그런 방법론은 나오게 돼 있거든요. 우선 음식을 바꾸지 않고 치유하겠다는 건 어불성설입니다. 근데 오대산 가야지 내가 음식을 바꾸는 건 아니고 집에서도 얼마나 바꿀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그 기존의 삶 안에서 가족들과 먹는 음식이 다른데 그런 음식들 봐가면서 내가 식이를 한다는 게 여러모로, 왜냐면 안 먹더라도 그게 아무래도 저희, 저의 신경을 분산시키고, 저는 치유에 몰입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분산이 되고, 또 어쨌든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아이들도 있고 부모도 있고 뭐 아내도 있고 이러다 보면은 뭐 서로 돕는다고 해도 그게 또 갈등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우선 홀로 이렇게 치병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제일 중요해서 갔다라는 거 우선 첫 번째 하고, 거기서 이제 저는 이제 다 공수를, 그때 당시도 제가 지팡이 없으면 못 걸을 때거든요. 걸을 수도 없을 때거든요. 제가 쌍지팡이 짚고 막 복대하고 겨우 걸을 때라서 어, 모든 거는 다 이제 공수를 받습니다. 우선 제가 삼형제 중에 막내라서 저희 형님들한테 또 부탁할 거, 그러니까 업무 분장을 제가 다 해서 내가 치병할 때 필요한 거를 우선 여러분들도 이게 지금 암치유 하시는 분도 두 가지로 나눠야 됩니다. 첫 번째, 나만이 할 수 있는 것과 나도 할 수 있고 보호자나 그 외 누군가도 해줄 수 있는 것. 우선 이거 두 개로 나눠서 나만 할 수 있는 거에 나는 집중을 하고, 내가 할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이 할 수도 있는 거는 예, 다른 사람한테 맡기셔야 됩니다. 최대한. 그래서 나는 치유라는 본업에만 집중하도록 이렇게 하시고, 뭐 어떤 정보를 알아본다든가 아니면 어떤 뭐 치유를 위해서 해야 되는 어떤 뭐 그 뭐 녹즙을 짠다든가 아니면 뭘 하는데, 이건 최대한 다른 사람한테 예, 뭐 구매를 한다든가 이걸 뭐 알아본다든가 뭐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좀 맡겨서 하시는 게 좋고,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음식 바꿨고, 예, 두 번째 이제 환경. 예, 환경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특히 그 무엇도 이제 이전에 나의 삶과의 완전한 단절이 필요합니다. 이게 끈이 엮여져 있으면 이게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완전한 단절이 저는 필요하다. 짧은 기간이라도, 단 몇 개월이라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예, 운동, <laughs> 이제 나중에 뭐 더 운동 왜 해야 되는지 시기는 어떤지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서 이제 끊임없이 운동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학습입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존재는 보이는 몸과 또 나라는 마음이 상호작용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몸은 상호작용한데 이 마음의 중력이 훨씬 큽니다. 그러니까 마음 상태에 따라서 실제로 몸에다 좋은 걸 넣어도 그게 독이 될 수도 있고요. 실제 조금 나쁜 걸 넣어도 그게 내 몸에 필요한 걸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래서 이 멘탈, 마음, 느낌, 감정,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이거를 치유 적합적으로 만드는 다양한 기법들이 또 있습니다. 저는 그걸 이제 자연치유 핵심 기법이라고 해서 뭐 저희 카페 회원분들이 주자핵이라고 합니다. 주마니아 자연치유 핵심 기법이라고 해서 다양한 이제 그런 방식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이 멘탈적인 거 그리고 몸적인 거, 요거를 가장 이상적으로 할 수 있는, 제일 큰 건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었다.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주 단순하죠. 제가 신선노름이라고도 <laughs> 표현을 하는데 가장 큰 거는 이제 먹는 거죠. 근데 저는 또 녹즙요법을 했기 때문에 우선 가장 저의 치유의 메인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 제가 신경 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녹즙 짜는 겁니다. 그러니까 먹는 게 아니고 짜는 겁니다. 먹는 건 너무나 쉬운 일이고 짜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하루 중심에 이제 녹즙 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하루의 일과가 되고요. 두 번째는 자연치유 핵심 기법, 생각의 힘을 이용하는 다양한 기법들이 있거든요. 명상, 상상요법, 힐링코드, 그리고 어, 자기최면요법, 어, 확언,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치유청사진 수립을 위한 여러 가지 학습. 학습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를 누군가 물어본다면 당신을 살린 가장 강력한 인자 하나만 들어봐. 예, 녹즙도 아니고요. 예, 온열도 아니고요. 예, 저는 학습이다. 예, 학습을 통해서 생각이 바뀌고 바뀐 생각은 나의 치유적합적인 감정 상태를 가져옵니다. 치유적합적인 상태의 감정, 느낌을 가져오고요. 생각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행동을 하게 합니다. 치유에 부합한 음식을 먹게 만들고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받지 않으면서 먹게 하고 운동을 하게 해주고 치유적합적 삶을 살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학습이다. 우리가 축구 경기를 할 때 사실은 규칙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규칙을 어기면 이제 파울을 주죠. 파울을 주는데 주의도 주기도 하고 어, 혹은 좀 심하면 옐로 카드를 내기도 하고 아주 심하면 레드 카드를 내밀기도 합니다. 예. 뭐 심하지 않은 파울은 그냥 어, 파울 불고 상대방한테 공격권을 그냥 주는 걸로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우리 몸도 원래 우리 몸이 건강하게 유지되기 위한 어떤 규칙과 규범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를 들면 우리가 어떤 제품을 샀을 때 보면 항상 그 제품에 뭐가 동봉이 되냐면 주의사항이라는 게 동봉이 됩니다. 충격을 주지 마시오. 하루에 몇 시간 이상 쓰지 마시오. 뭐 직사광선을 피하시오. 주의사항, 이 제품을 원래 수명대로 쓰기 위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우리 몸도 태어날 때 사실은 만들어졌는데 주의사항이 있었던 거예요. 주의사항이라는 사항을 우리가 손에 쥐고 태어난 게 아니니까 인간이 몰라서 막 썼던 겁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는 어떤 주의사항이 있냐면 먹지 말아야 될 게 있고요. 꼭 먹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또 하지 말아야 될 게 있고요. 꼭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다 어기고 살아오면서 규칙이 위반된 거죠. 그래서 경고를 보냅니다. 어떻게 경고가 올까요? 예, 아침에 일어났는데 피곤해요. 경고 준 겁니다. 너 지금 계속 그렇게 살면 너 계속 자도 피곤 풀리지 않고 힘들어져. 그리고 혈압이 조절이 안 됩니다. 너 계속 나쁜 거 먹고 짠 거 먹고 그렇게 하면 너 앞으로 혈압 계속 조절 안 돼서 혈관 망가져서 너 죽을 수도 있어. 경고를 주는 겁니다. 예, 당 조절 안 돼도 그렇고요. 예, 어떤 피부 부스럼이 잘 생기고 감기가 잘 걸려. 그거 다 경고, 파울해서 경고 준 겁니다. 그 심각성을 몰라요. 뭐 좀 파울 좀 하면서 경기하는 거지. 그런 게 또 경기의 맛이지. 이렇게 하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바뀌지 않아요. 그러면 심판은 아, 이 사태를 계속 두고 볼 수 없겠죠. 내 몸은 야, 이거 이대로 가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 마지막 경고가 바로 암입니다. 내가 옐로카드 내밀어 또 똑같은 파울 하잖아? 너 그러면 예, 레드카드야. 너 퇴출, 퇴장. 죽음으로써 예, 너의 결과를 응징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암을 진단받고 제가 자연치유를 공부하면서 암 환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이전 나의 삶에 대한 반성입니다. 반성. 암이라는 거의 의미는 이런 의미입니다. 이전 나의 삶의 방식이라는 게 나라는 생명체로 존속 가능하지 않은 삶의 체계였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전에 내가 살았던 삶의 방식은요, 원래 난 백 년 쓸 수 있는 몸이 반토막도 못 쓰고 사라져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사용 방식을 내가 해왔다. 그게 이제는 이런 암이라는 경고물로 나타났다. 이제 그거를 바꿔야 된다는 경고인데 사람들은 놀랍게도 그 카드만 찢어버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행위를 합니다. 즉, 암이 생기면 생긴 암만 병원에서 없애놓고 똑같은 걸 먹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은 삶을 삽니다. 나에게 암을 잉태했던 그대로의 삶을 그대로 삽니다. 어떠한 자각도 없이. 그러면 또 암은 재발할 거고 원인은 그대로니까 재발했을 땐 병원에서도 특별히 유의미 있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수단은 매우 제한이 돼 있습니다. 그게 반복될수록 그렇게 됩니다. 빨리 암의 의미를 이해하시고 받아들이고 이전에 내가 잘못된, 얼마나 잘못된 삶을 살았는지도 공부를 하시고 하나하나 바꿔가는 삶을 살 때 이제 이 암과 암뿐만 아니라 모든 질병으로부터 우린 벗어난 건강한 삶을 사는 가장 강력한 계기가 되는 그런 질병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